안녕하세요. 스마트시티TV입니다. 한 주간 가장 주목받았던 스마트시티 핵심 소식을 전달하는 스마트시티 키워드 뉴스입니다. 바쁜 업무와 일상으로 주요 뉴스를 놓쳤다면 스마트시티 TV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이번 주 주제는 모빌리티의 끝없는 진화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전기차, 아니 전기 선박 소식입니다. 북아일랜드 수도이자 항구 도시인 벨파스트가 전기로 운항하는 새로운 페리 운항에 나섭니다. 아르테미스 테크놀로지는 전기로 운항하는 탄소제로 선박 EF-24 패신저 페리를 개발하고 오는 2024년부터 벨파스트에서 운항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기를 동력으로 가동하는 첫 번째 페리의 이름은 제로인데요. 탄소 공해를 발생시키지 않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제로는 24m 길이에 최대 150명의 승객을 태울 수 있습니다. 고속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운항할 때 마치 물 위를 날아가는 듯이 부상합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70km, 115해리의 항속 거리를 가집니다. 제로는 기존의 고속 디젤 페리와 비교할 때 최대 85%의 연료 절감 효과가 있고 고속에서 운항할 때 호류 발생을 최소화해 해안선에 미치는 영향을 줄일 수 있다고 하네요. 두 번째 소식은 자율주행 서비스 소식입니다. 먼저 현대자동차그룹이 글로벌 기술회사 앱티브와 합작으로 설립한 회사로 무인 자율주행 차량과 기술 개발을 하는 모셔널의 소식입니다. 모셔널은 최근 운전자 없는 레벨4 자율주행 서비스를 우버에 제공하는 계약을 맺고 올해 말부터 10년 동안 미국 전 도시에 전기차 아이오닉5 기반 로보택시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번 계약은 자율주행차를 이용해서 처음으로 배송과 탑승을 모두 제공하게 된다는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모셔널은 차량을 효율적으로 할당하고 배치하게 되고 우버는 고객에게 대기 시간을 줄여주고 요금도 낮춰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핀란드에서는 유럽 최초 자율주행 로보버스를 올해 상용화할 예정입니다. 핀란드의 탐페레는 올해 중 자율주행 로보버스를 대중교통 시스템에 포함시키고 연말에 서비스를 상용화할 예정입니다. 처음 6개월 동안은 안전성 점검을 위해 차량 운행을 감독하고 점검하는 역할을 하는 운전 가능한 인간 관제사가 탑승하고 6개월 후에는 완전 자율주행 서비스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로보버스의 첫 번째 노선은 헤르반타 지구에서 개통될 예정입니다. 도시의 트램라인의 남동쪽 종착역과 린투이트의 주택지역을 연결하는 약 1km 길이의 노선을 운행할 예정입니다. 멀게만 느껴졌던 자율주행의 시대가 곧 열리겠네요. 지금까지 끝없이 진화하는 모빌리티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우리 동네도 더 스마트해지는 그날까지 스마트시티TV 뉴스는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